둘째 날이 시작됐고 오늘은 맛있는 음식을 먹으러 왔어요. 근데 오늘은 미국식 중국 요리를 먹으러 왔어요. 한국에서도 굉장히 먹기 힘든 요리들인데 채소볶음, 그냥 볶음밥, 해산물이나 각종 고기들의 튀김, 탕도 있고 만두도 있고 맛있는 게 정말 많아요. 한국에 쉽게 볼 수 없었던 메뉴들이 먹을 수 있는 기회가 생겨서 너무 설레고 좋더라고요. 여기는 거의 김밥천국 같은 수준의 다양한 메뉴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정말 인기가 많은 곳이에요. 기본 세팅은 차와 땅콩, 그리고 돼지고기 통튀김, 채소볶음, 왕 부추계란만두와 이렇게 속이 실했답니다. 그리고 소고기가 가득한 소고기 랩 안에 향채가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물만두, 소고기와 새우가 들어있는 교자까지. 먹고 나서는 원래 잠깐 쇼핑을 하면서 소화를 시키기로 했는데 맙소사, 대만에서 굉장히 유명한 치킨 체인점이 여기에 있는 거예요. 이거 대만에 이거 먹으러 가기도 하거든요. 지파이라고 하는 치킨가스 같은 거의 맛을 그대로 살리고 있는 후라이드 치킨 음식이라서 저희는 곧장 테이크아웃 하러 들어왔습니다. 분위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렇게 깔끔하고 메뉴가 굉장히 많은 것 같으면서도 생각보다 별로 없어요. 대만스러운 티들과 햄버거, 치킨버거죠. 미국에선 치킨을 사용하는 건 버거라고 안 하기 때문에 치킨 샌드위치라고 하는 것 같아요. J&G 치킨이고 체인이긴 한데 여기 미국에 얼마나 많이 들어와 있는지는 모르겠어요. 굉장히 깔끔하게 카페처럼 되어 있는데 요새는 약간 치킨집도 이렇게 좀 핫하게 인테리어 하는 게 유행인 것 같습니다. 오픈 주방이라 위생도 신경 쓰고 있는 편인 것 같고요. 다들 열심히 일을 하고 있고 실제로도 주문이 굉장히 밀려 있어서 받는 데까지 오래 걸렸습니다. 그만큼 인기가 많다는 뜻이겠죠? 어쨌든 받은 뒤에 곧장 한 입 먹어봤는데 너무 맛있어서 또 하나를 다시 주문했어요. <laughs> 진짜 완전 강추입니다, 이건.